요계인.
만약 제 텔레파시가 들린다면 그게 사실은 제가 구독자분이랑 매번 인트로를 바꾸기로 약속을 했는데 못 짰습니다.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요. 저는 쓰레기입니다. 약속도 못 지키는 쓰레기예요. 짜찌롱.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랑해요.
요리하는 외계인 요계인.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혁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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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혁신입니다. 작은 생각의 전환이 세상을 바꾸죠. 뚝불에 당면 대신 파스타면을 넣으면 어떨까 하는 작은 생각에서 출발한 야심작. 아이 참 맛있는 뚝불 파스타입니다. 단계 1. 재료 준비하기. 여러분에게는 2인분, 저에게는 1인분짜리 재료를 소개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이니까요.
외계인.
재료 나와라. 불고기용 소고기 300g, 양파, 대파, 표고버섯 2개, 느타리 반팩, 팽이버섯 1팩, 피자치즈, 스파게티 면까지. 양념장 재료 나와라. 얍, 간장, 설탕, 후추. 간단하죠? 다시다와 미원이 있으면 좋겠지만 오늘은 쓰지 않을 거예요. 대신해서 감칠맛을 살려주며 잠깐 며칠 잊고 살면 금방 상해서 다시 먹기도 애매하고 음식물 쓰레기 처리해야 하는 각종 과일은 나랑 맞지 않아! 그래서 준비한 갈아 만든 배 한 캔. 단계 2. 재료 손질하기. 팽이버섯은 비닐째로 밑동을 잘라준 뒤 떨어지지 않게 손으로 말아주면서 비닐을 벗겨주면 편합니다. 표고버섯은 손가락으로 살짝 밀어서 기둥을 떼어주고 칼집을 가로로 한번, 세로로 한번 내서 모양을 내줍니다. 느타리버섯 손질하기 얍. 양파 껍질 벗기기 얍. 채 썰어져라 얍. 대파는 어슷썰기로 얍을 하기 전에 구독자의 의견 적극 반영하기. 무편집본을 올려달라고 하셨으니 요계인 촬영 현장을 최초 공개합니다. 집입니다.
재료 손질 대파 하나 둘 셋.
슬레이트입니다. 나레이션을 속으로 생각하며 얍을 해준 뒤 대파를 자릅니다. 레이저로요. 삐꽁. 저는 컨셉을 깰 생각이 없습니다. 단계 3. 불고기 재우기. 간장 6스푼 얍, 설탕 1스푼 얍, 후추 1티스푼 얍, 갈아 만든 배 100ml 얍, 불고기용 소고기를 넣고 양념장을 넣어주고 다진 마늘 1스푼, 다듬은 채소 넣고 잘 버무린 뒤 하루 정도 재워줍니다. 잘 자렴. 불도 꺼줄게. 잘 자요. 네, 그 똥 한번 쳐봤슈. <laughs> 단계 4. 면 익히기. 인덕션 나와라 얍, 냄비 나와라 얍, 끓는 물 나와라 얍. 물이 끓으면 500원짜리 동전 2개 크기로 면을 넣어주고 끓여줍니다. 약 8분 지나가라 얍. 면 하나를 잡고 익었는지 확인 던져라 얍. 확실히 익은 것 같군요. 면수는 따로 보관해두세요. 단계 5. 볶기. 프라이팬 나와라 얍. 재워뒀던 불고기를 깨워줍니다. 일어나 일어나.
농담 한번 더 쳐봤슈. 올리브유 한 바퀴 두르고 다진 마늘 한 스푼 넣고 고기를 넣고 볶아줍니다. 어느 정도 익으면 면수를 넣고 면수가 끓으면 파스타면을 넣고 함께 볶아줍니다. 소스가 배이면 뚝배기에 면과 건더기를 담고 피자 치즈를 올린 뒤 전자레인지에 돌려줍니다. 단계 5 더하기 1은 6! 먹기!
요리하는 외계인 요계인.